우리들이 지금부터 이제 어, 지난주부터 신명기를 삼 개월 동안 어, 나누게 되는데요. 어, 신명기를 삼 개월 동안 나누게 되는데 먼저 우리가 신명기라는 이름을 뜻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 선교, 선교 초기에 어, 외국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한글, 한글을 이제 배우기 시작했대요. 한글을 배우고 이제 집집마다 이렇게 보면서 문패를 쭉 봤답니다. 문패 보면 요즘 같으면 문패가 저기 그 부인, 부인 이름 또 남편 이름 두 개가 이렇게 써 있는 데가 많은데 당시에는 그 남편 이름만 딱 써 있었죠. 대부분. 그래서 이름이 석자로 돼 있죠, 문패. 그래서 김석동 하면 김석동 이렇게 딱 돼 있고 이렇게 써 있죠. 근데 그 이름을 보면서 이제 전도를 시작했대요. 그 집에 김석동이면은 김석동 씨 계십니까? 하면서 어, 있으면 가서 전도를 예수 믿으세요 하고 전도를 시작했답니다. 그리고 뭐 혹시 또 이승현 씨 계십니까? 그러면 이승현 씨 불러서 이승현 씨 어, 예수 믿으리라고. 신철호 씨, 오늘 신철호 성도님이 안 보이시네요. 네. 신철호 성도님이 계시면 또 신철호라고 써 있으면 신철호 씨 불러서 또 전도를 하고 그랬답니다. 그런데 한참 가는데 거기에 딱 세, 세 석자가 또 써 있더래요. 개조심 이렇게 써 있더래요. 그래서 개조심 써 있으니까 아, 이제 개조심 성이 개조심인가 보다 하고 개조심 계십니까? 개조심 계십니까? 아무리 불러도 사람은 대답 없고 개만 멍멍 짖더래요. 신명기 하면은 우리 신철호 성도님처럼 성은 신씨요 또 이름은 명기가 아니라 신명기라는 그 뜻은 되풀이해서 하나님의 명령했던 말씀을 되풀이해서 듣는다, 이런, 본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신명기 하면은 아, 성은 신씨요 이름은 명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다시 되풀이해서 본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정말 중요하고 꼭 당부하고 싶을 때 어떻게 얘기합니까? 신신당부하죠. 네, 신신당부를 해요. 거기에 신자 두 개가 어떤 신자냐면 되풀이, 되풀이할 때 신자입니다. 그래서 되풀이해서 아주 꼭 반복해서 꼭 좀 들어줘, 이걸 들어달라고 부탁하는 게 신신당부입니다. 신명기가 마찬가지예요. 신명기 신자도 되풀이한다는 거죠. 되풀이할 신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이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는 그런 말씀이 신명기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계명을 다시 되풀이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를 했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듯이 설교가 몇 편, 몇 편으로 돼 있었어요? 세 편이었죠. 세 편의 설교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편의 설교를 한 모세가 설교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에 언급했듯이 십사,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출애굽에서 나온 제일 세대라 그랬죠. 일 세대가 이제 모두 죽었습니다. 죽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만 남은 거예요. 일 세대 중에 유일하게 살았던 세 사람이 있죠. 그 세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하고 여호수아, 갈렙, 이 세 사람입니다. 세 사람만이 유일하게 살고 그 외에 그 많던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죽고 이제 유일하게, 아니, 이제 죽고 이 세대만 산 거예요. 이 세대만 살아남았는데 이 이 세대들에게, 이 세대들에게 이제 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줄, 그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주기 위해서 이 신명기 말씀을 다시 지금 모세가 설교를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신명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 세들이 이제 이 시점에서 지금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그 시점에서 이 세들에게 이 말씀을 깊이 새겨두지 않으면 그들이 가나안 땅에 그 들어갔을 때 그 엄청난 우상으로 가득한 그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상 숭배만 할까 싶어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그들 가슴 속에 심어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단단하게 준비를 시키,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다음에 보면 어떻습니까? 다음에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그 이 세들이, 이 삼 세들, 그 후손들이 가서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우상숭배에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숱하게 매를 맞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게 매를 맞고 앗수르에게 매를 맞고 굉장한 매를 맞습니다. 처참하게 매를 맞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인간의 나약함이 얼마나 나약한가를 그대로 드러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또 준비해도 우리는 어느 순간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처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준비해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아무리 많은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해도 한순간에 쓰러질 수 있는 게 우리 연약한 우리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그런 나약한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그래요. 우리 모두가 내가 정말 영적으로 강한 것 같아도 한순간에 쓰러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한순간에 쓰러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순간에 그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우리에게서 거두어진다, 거두어진다면 우리는 늘 패배하는 삶만 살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연약한, 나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그 이 세대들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율법을 직접 듣지 못한 이 이 세들, 이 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네 가지, 네, 네 나라를 통과해야 됩니다. 네 나라를 통과해야 되는데 그 네 나라가 친척인 에서, 에서는 아주 친척이죠. 친척인 에서 후손들이 그 거주하는 에돔 땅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역시 친척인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 롯의 후손들, 롯의 후손들이 거하는 암몬과 모압 땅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혀 관계없는, 이스라엘과 친척도 아니고 전혀 관계없는, 어쩌면 원수 같은 그런 관계인 그 땅이 헤브론 땅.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헤스본 그 땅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이스라엘과 전혀 관계없는 헤스본 땅을 통과하는 그 장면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이 헤스본 땅의 왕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헤스본 땅의 왕의 이름이 누굽니까? 시혼입니다. 시혼. 시온성, 그, 그런 시온이 아니죠. 시온이 아니고 시혼입니다.
이 헤스본 땅은 아모리 족속이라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모리 족속은 아주 대단한 족속입니다. 아모리 족속의 가장 역사에 굉장히 위대한 인물이, 위대한 인물이 있습니다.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최초의 법전을 완성했던 하무라비, 하무라비 법전을 완성했던 그 하무라비가 이 아모리족 출신입니다. 대단하잖아요. 이 아모리족이 다음에 바벨론을 다 점령해버려요. 그 정도로 강력한 그 바벨론을 점령해서 그 땅에서 바로 하무라비 법전을 만드는 겁니다. 이 정도로 대단한 족속이 지금 아모리 족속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힘을 가진 이 땅이 바로 아모리 족속이 사는 이 헤스본 땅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 그냥 읽으니까 아무렇지 않은 땅처럼 보이지만 이 땅은 굉장히 막강하고 대단한 땅입니다. 대단한 사람들이 지금 지배하고 있는 땅이에요. 이 땅을 지금 모세가 통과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이스라엘이 통과하려고 하는 그 헤스본 땅은 얼마나 대단하고 막강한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대단하게 막강하다는 것을 이 통치자 이름, 통치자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시혼, 왕. 이 통치자 왕 이름이 시혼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우리하고 굉장히 익숙한 뜻이에요. 청소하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청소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깨끗하게 딱 청소하는 얼마나 좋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로 깨끗하게 청소한 것처럼 지저분한 걸 깨끗하게 청소하는 이 잡이 얼마나 좋은 잡인지 모릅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기숙사 있으면서 학교 다닐 때 청소를 많이 했습니다. 청소를 많이 했는데 청소를 딱 해놓고 뒤를 딱 돌아보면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깨끗해졌어요. 그전에는 지저분해서 막 하는데 깨끗하게 쫙 청소해 놓으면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도 정하다 이런 찬송을 합니다. 깨끗하게. 그러면서 제 죄를 비추, 유추해 봅니다. 이 시혼이라는 이름이 청소하다는 뜻입니다. 왜 그 이름을 지은 줄 아세요? 그 주변국들을 싹쓸이 청소해버렸습니다. 그렇게 강한 거예요. 대단하게 강한 사람입니다. 그 주변국들이 완전히 싹쓸이 해버리는 거예요. 청소해버리는 거예요. 그 정도로 대단한 막강한 왕이었습니다.
이런 왕 이름만 봐도 이 아모리가 헤스본 땅에 얼마나 강한지를 압니다. 근데 그 땅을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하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으로 통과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이렇게 막강한 아모리, 아모리 왕 시혼이 거하는 그 헤스본 땅을 이제 통과하기 위해서 먼저 모세가 이십육 절에 보면 먼저 무엇을 합니까? 사자를 보내서 평화의 말을 합니다. 여기 참 중요합니다. 근데 거기서 그 평화의 말이 어디 이십칠 절에 나오죠. 그 평화의, 평화의 말이 어떤 말입니까? 이십칠 절 한번 보세요. 이십칠 절 보면, 이십육 절 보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해놓고 이십칠 절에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대단한 민족, 애굽이 그렇게 강대했지만 그걸 점령할 못하는 민족이었습니다. 이런 대단한 민족인데 이 민족을 거기를 통과할 테니까 나를 가게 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말을, 모세의 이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그 담대하고 늠름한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을 통과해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여러분들도 모세처럼 이렇게 담대하게 늠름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그 조그만 이익 앞에 쓰러지는 그 나약한 모습이 아니라 그 조그만 이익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는, 팽개쳐 버릴 수 있는 그런 과감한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합니다. 강한 사람 앞에 치사하게 굽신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담대하고 정직하게 올바르게 하나님의 사람처럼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합니다. 체면 세우는, 체면 세우는 그런 하찮은 작은 일에 목숨을 거는 그런 조잡한 사람이 아니라 체면이 구겨져도 내가 죽어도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다른 사람이 잘 된다면 그것을 박수치고 밀어줄 수 있는 그런 넉넉하고 늠름한 담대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삶이, 여러분 자신이 이렇게 담대한 늠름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세요. 평화의 말의 내용입니다. 평화의 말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평화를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그걸 구체적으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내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이렇게 어떻게 합니까? 큰 길로만 가겠다 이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가겠다 이겁니다. 피해주지 않고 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주고 양식을 사 먹고 물을 사서 마시겠다 이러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전쟁하지 않고 평화롭고 안전하게 통과하겠다라는 뜻입니다. 비겁하게 굽신거리지 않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백을 믿고 전쟁을 일으켜서 평화를 깨뜨리고 통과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담대하고 늠름한 사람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평화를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통과하는 동안 샬롬의 그 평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평화로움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평화를 이루지 못하고 분란과 분쟁을 일으켜서 깨뜨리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든지, 그리스도인인데 어린아이 같은 아주 아직도 유치한 그런 그리스도인인지 두 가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여러분 모두가 평화를 추구하는 성숙한 풍요로운 그리스도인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십구 절에 나오듯이 하나님이 주신 땅을 향해 가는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세상 사람들을 지금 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 담대하면서도 평화를 추구하는 풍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의 이런 풍요로운 모습에도 불구하고 시혼왕은 자신의 막강한 힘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하는 것을 거부하다가 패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시혼왕은 주변국을 싹쓸이하는 그런 청소하는 사람으로서 청소하는 사람처럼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통과하는 것을 저지하, 거부할 때 그는 청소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청소를 당하는 그런 처참한 사람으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시온, 시혼왕의 처참한 결말을 오늘 삼십 절 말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라. 오늘날과 같으니라. 여기 지금 오늘날과 같으니라가 중요합니다. 이 오늘날과 같다는 것은 거부하다가 처참하게 멸망했다 이런 뜻입니다. 위대한 힘을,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주변국을 싹쓸이하는 청소자가 이제는 자기가 청소를 당하는 그런 위치로 바꿔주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뜻을 거부할 때 이런 일이 납니다. 아무리 담대한 사람, 대단한 막강한 사람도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려고 하는 그 일을 막을 때 그들은 강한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지만 깨뜨릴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세력 같지만 그들은 한순간에 이렇게 허물어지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믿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길에 힘들고 대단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그 길을 통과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만 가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허물어집니다. 여러분들은 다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세상 사람들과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지금 모세가 평화의 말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거부하고 강팍해서 듣지 않았을 때 그가 망했지. 처음부터 그를 깨부시고 쳐부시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삶이 바로 이런 삶입니다. 어디든지 담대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지만 평화를 추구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 싸우는 그런 전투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싸움닭처럼 그렇게 싸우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자신의 자존심이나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사람도 아닙니다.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싸워야 할 유일한 싸움이 하나 있습니다. 그 싸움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예, 다 같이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자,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오늘 이 말씀처럼 우리 저기 십이 절 말씀 한번 넘겨주세요. 우리의 싸움은 씨름이라는 게 지금 싸움이에요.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이죠. 누구와 싸움이에요? 세상을 지배하는 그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악한 영들과의 우리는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과 싸움이 아니에요. 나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나의 어떤 자존심을 지키려고 싸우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의 싸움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의 싸움은 무슨 싸움이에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 싸움은 내 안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죄를 지을 것인가? 악한 영이 지금 자꾸 죄를 지으라 그러는데 내가 죄를 짓지 않게 싸우는 겁니다. 악한 영이 자꾸 거짓말로 내 이익을 위해서 거짓을 하라 그러는데 그 거짓과 싸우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싸움이 이거, 이 싸움이라고요. 여러분들이 이 싸움을 잘 싸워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인 여러분의 싸움은 사람들과 싸움이 절대 아닙니다. 더더욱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함께 가야 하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함께 싸우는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싸움의 대상은 정해주었습니다. 어둠의 세력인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싸움의 대상을 바로 설정해야 합니다. 싸워야 하는 타겟을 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싸움의 대상을 바로 보아야 풍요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자녀들의 삶이 바른 싸움을 싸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복된 가정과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